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시작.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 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번제에 대, 어, 이 금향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가 이 성막 안에는 제단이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제단은 성막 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 번제단이 있습니다. 번제단에서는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태우는 곳이고 피를 흘리는 곳이고 그 피로 죄 용서받는 곳입니다. 자, 첫 번째 그 뜰을 지나서 들어가면 성소가 나오고 휘장을 지나 들어가면 지성소가 나오죠. 자, 첫 번째 성소 안에 들어가자마자 가운데 중앙에는 금향로가 있고 오른쪽에는 떡상이 있고 떡이 두 줄로 쌓여 있죠. 한 줄에 떡이 여섯 개씩 쌓여 있고 왼쪽에는 금향로가 있고 금향로에는 아, 죄송합니다. 금촛대가 있고 금촛대에는 일곱 개의 촛대가 있고 불이 켜져 있습니다. 자, 촛대는 어, 저녁에 켜고 아침에 끕니다. 금향로는 촛대를 어, 켜기 위해서 들어갈 때마다 향을 그 속에 넣어서 향을 피우고 또 어, 이 이 촛대를 또 끄기 위해서 들어갈 때 이렇게 향 재료를 집어넣어서 향이 피어오르게 만듭니다. 자, 향은 우리가 이제 다 알고 있죠. 성도의 기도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향로에서 피어오르는 향은 바로 성도의 기도를 상징한다. 그래서 이 금향로에서는 항상 향이 피어올라야 됩니다. 자, 이 금향로에서 항상 향이 피어오른다는 뜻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성도들이 드려야 될 기도, 즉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자, 잘 아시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그래서 어떤 집사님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설거지할 때도 그냥 그릇을 이렇게 퐁퐁으로 씻으면서 예수님의 보혈로 내 죄도 이렇게 써주세요. 예수님의 보혈로 내 영혼을 거룩하게 도와주세요. 육체를 거룩하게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니까 항상 뭘 하든지 간에 기도하는 거죠. 또 방언 기도를 할 수 있는 분은 걸어가면서도 방언 기도하고 운전하면서도 방언 기도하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운전대 때 잡으면 방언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방언 기도하면 때로는 앞에 운전자가 자기를 향해서 욕한 줄 알고 계속 쳐다보는 경우도 봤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앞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자기를 향해서 욕한 줄 알고 이렇게, 이렇게 오해하는 것 같은데, 자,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 자, 이, 어, 성소에서 피어오르는 향은요, 향이 이렇게 계속 피어오르니까 그 성막을 가득히 채우고 또 그 향이 주변에까지 퍼져갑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사막에는 뭐가 많습니까? 사막에는 뱀이 있고 전갈이 있습니다. 전갈을 다른 말로 하면 스코피온이라고 그러죠. 자, 이 이렇게 땅에 기어다니는 그 큰 곤충인데요. 꼬리를 항상 이렇게 휘어지게 들고 있어요. 근데 그게 방향을 바꿔서 우리 살을 딱 쏘는 순간에 독이 우리 안에 침투해가지고 죽습니다. 이게 전갈입니다. 그래서 사막은 항상 뱀과 전갈이 있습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요, 이 향을 피우면 향 재료가 강해가지고 그 향 냄새가 나는 안에는요, 뱀과 전갈이 가까이 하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안전하다는 거예요. 자, 영적으로 봅시다. 뱀은 뭘 상징합니까? 마귀죠. 전갈은 뭘 상징합니까? 귀신이죠. 그래서 향이 피어오르는 곳에는 뱀이 오지 못하고 전갈이 오지를 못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이 앉으셔서 기도의 향을 피우는 그 자리 근처에는 뭐가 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뱀이 가까이 오지 못하고 전갈이 가까이 오지 못합니다. 즉 마귀가 가까이 오지 못하고 악한 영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의 향을 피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앉아서 교회에서 기도할 때 마귀가 가까이 하지 못하고, 여러분이 집에서도, 우리가 어저께 어, 우리 상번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침에 드리는 번제, 저녁에 드리는 번제, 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상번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베데돔을 축복하셨고, 누가복음 일 장 팔 절에 또 세례 요한, 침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를 축복하셔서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집에 가서 여러분들이 방에 들어가셔서 기도의 향을 피워오르는 거예요. 여러분의 집에서 기도를 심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늘리고 기도할 때 기도의 향기가 나오고 기도의 향기가 나올 때에 뱀과 전갈의 역사가 여러분 집안에 가까이 하지 못하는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집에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아들이 문제 많습니까? 딸이 문제 많습니까? 그 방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 방에 가서 기도하면서 기도에는 영적인 능력과 권세가 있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아들을 방해하는 악한 것들은 물러가라, 물러가라, 물러가라 막 이렇게 명령하시면서 기도하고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세요. 우리 주님 붙들어주세요. 그냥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기도의 향기를 피우셔야 돼요. 기도의 향기가 올라가야지. 기도의 향기가 주변에 넘쳐야지 방해하는 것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고 또 우리가 승리하는 역사가 반드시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이 형제들을 보세요. 예수님의 형제들. 우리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의 형제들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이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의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하면서 예수님을 폄하했어요. 예수님에게는요 네 명의 형제들이 있습니다. 야고보, 요셉, 유다, 시몬. 근데 나중에 어, 이들이 다 예수 믿게 되고 예수님을 협조하는 자가 되죠. 근데 처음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처음에는 예수님 안 믿었어요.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유일신 신앙이에요.
철저하게 여호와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상 섬기는 것에 대해서 심각한 알러지 현상을 나타내요. 사람을 신이라고 한다거나 사람을 숭배한다거나 사람을 우상시한다거나 아주 철저하게 배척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그걸 누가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그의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아니하더라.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의 친족들이 예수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를 미쳤다 함이라. 예수님이 전도하시고 또 금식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을 고치시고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제자들을 양육하실 때 예수님의 친동생들, 예수님의 가족은 예수님을 미쳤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 나중에 예수님의 동생들이 변화됩니다. 예수님의 동생들 변화되는 계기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칠 절로 잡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자기 동생 야고보에게 나타나셨어요. 분명히 죽었는데 금요일날 십자가에서 죽은 걸 봤는데 군사가 와가지고 창으로 밑에서 위로 옆구리를 찌르면서 물과 피가 나오는 걸 봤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살아서 나타나신 거예요. 그것도 벽을 통해서 나타나신 거예요. 그 앞에서 야고보가 깨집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히브리서 다음에 나오는 성경책이 야고보서죠. 야고보서를 기록했어요. 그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야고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예요. 요한계시록 바로 전에 있는 성경 유다서죠. 유다서도 예수님의 친동생 유다가 기록한 거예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는요, 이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였습니다. 예루살렘에 핍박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도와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안디옥 교회로 가고 뿔뿔이 흩어질 때 자기 친형이었던 예수님, 육신적으로 친형이었죠. 그리고 영적으로 우리 구세주 되신 예수님이 세우신 그 교회를 끝까지 예루살렘에서 지켰어요. 폭도들이 몰려와가지고 야고보를 붙잡고 야고보를 핍박합니다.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예수를 부인하라고 종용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시인했어요. 그 위에서 밀어가지고 떨어뜨려서 야고보를 죽였다고 합니다. 근데 죽었는데 야고보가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던지 그 시체를 딱 들어 올리니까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는 그대로 몸이 꼬그라져 있는 거예요. 무릎 꿇고 얼마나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던지 사람이 딱 죽었는데 몸이 딱 쪼그라드는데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형태로 쪼그라들더라. 그래서 야고보를 낙타 무릎이라고 합니다. 낙타 무릎처럼 무릎이 부어올라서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던지.
여러분, 기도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예수님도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한국교회가 새벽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아서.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어요. 주님은 철야 기도를 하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예수께서 어, 제자들, 제자들로 하여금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으로 올라가시니라. 누가 마태복음 십사 장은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고 거기에는 남자 이십 세 이상 남자만 오천 명이에요. 여자들 어린아이까지 합치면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갑자기 사람들을 집으로 보내셨어요. 그리고 제자들로 하여금 배를 타고 먼저 가거라 하셨어요. 근데 그 이유를 보니까 기도할 시간이 되니까 예수님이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합니다. 아침에 기도하고요, 점심 때 기도하고요, 저녁 때 기도하고요. 이 시간은 철저하게 지켜요. 기도하기 위해서 지킵니다. 이 이슬람 교도들도요, 하루에 다섯 번 기도해요. 이른 아침에 기도하고, 오전에 기도하고, 점심 때 기도하고, 저녁 때 기도하고, 밤에 기도해요. 제가 캐나다에서 이제 목회를 하면서 한국에서 누가 오면 공항에 나갑니다. 공항에서 이제 기다려요. 한번 보니까 뒤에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왜 모여 있는가 봤더니 그 이슬람교 사람들이 히잡을 두르고 남자들이요, 거기다 돗자리를 딱 펴고요, 진해 사원이 있는 곳을 향해서요, 절을 하면서 두 사람인가 하여튼 세 사람이 돗자리를 깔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공항에서 그 많은 사람들인데 시간을 보니까 아홉 시예요. 그들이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기도하는 시간이 되니까 사람이 보든지 안 보든지 전혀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돗자리를 펴놓고 자기들의 사원을 향해서 기도하더란 거예요. 저는 그들을 존경하지는 않지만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기도할 시간이 되니까 저 기도의 열심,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시간이 되니까는 만사를 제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십니까? 내가 하나님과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만사의 시간이 되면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십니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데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다니엘을 보세요. 기도하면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는 왕의 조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다니엘서 육 장 우리 십 절 이하에 뭐라고 적어졌습니까? 왕, 왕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의 집으로 돌아가 이 층으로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무릎을 꿇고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했다고 했어요.
기도하면 지금 기도하는 거를 사람들이 이 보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도 기도했어요. 기도하면 죽는 줄 알면서도 기도했어요. 우리 에스겔서 이십이 장 삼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제사장들이 타락했어요. 레위인들이 타락했어요. 백성들도 타락했어요. 고관들도 타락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찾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함으로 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세상, 정말 문제가 있는 세상, 그 세상에 누구를 찾으시느냐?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때가 언제냐? 남쪽 유다가 멸하기 사 년 전이에요. 사 년 전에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을 찾았다는 거예요. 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문제가 있고 죄를 짓고 방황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찾았다는 거예요. 근데 찾지 못해가지고 사 년 후에 유다가 멸망당합니다. 하나님은 사 년 전에 경고를 주셨어요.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니, 니, 니네 나라가 멸하지 않게 기도하라고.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돌아서 김정은이가 이상한 짓을 하죠. 지금 뭐 남북관계 완전히 절단 내내 연락도 안 하네. 이제는 전쟁밖에 없네. 이제는 전쟁이 일어나면 어, 남한을 완전히 정보가 내 뭐 이걸 뭐 법률로 만드네. 계속해서 위협하고 있어요. 여러분, 육이오 때 어떻게 했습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다 죽잖아요. 믿는 사람들 다 잡아가고 다 죽이고 기독교인들만 유난히 핍박을 받고 순교를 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남편도 문제가 있고 아내도 문제가 있고 자식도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에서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람이 돼야 돼요. 그냥 도와주십시오, 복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도 중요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영혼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그 드리는 기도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됩니까? 우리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마귀가 우리를 어, 밀가부르듯 우리를 청구 밀가부르듯 가지고 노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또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라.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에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이렇게 얼마나 영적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래요. 예수님도 마지막 밤을 뭐하며 보냈습니까? 기도하며 보내셨잖아요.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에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온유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위해서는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예방하고, 기도해야 이길 수 있고, 기도해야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번제단에서, 아, 죄송합니다. 분향단에서 나오는 향은 주변의 뱀과 전갈이 오는 것을 막습니다. 기도의 향기가 올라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셔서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이, 분양, 이 분향단에서는 아침에 한번 향을 피우고 저녁에 한번 향을 피웁니다. 어저께 말씀드렸던 상번제, 아침에 한번 예배, 저녁에 한번 예배, 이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깨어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에게 기도의 깊이와 넓이를 주셔서 우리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교회에서도 기도의 향을 피우고 집에서도 우리가 기도의 향을 피워서 어떤 뱀과 전갈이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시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허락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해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도의 깊이와 넓이를 주시고 기도의 깊이와 넓이를 주십시오. 기도로 깨어있게 도와주십시오. 기도하게 도와주십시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게 도와주십시오. 내 가족을 위해 기도하게 도와주십시오. 기도의 깊이와 넓이를 주시고 기도로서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기도로 깨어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